안녕하세요, 노크뱅크입니다. 주말이 다가왔는데 통장에 잔액이 거의 없는 상황, 친구 모임비, 장보기 비용, 갑자기 생긴 가족 지출까지 겹친다면 정말 곤란하죠. 이럴 때 활용할 수 있는 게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입니다. 휴대폰 요금제에는 보통 일정 금액의 소액결제 한도가 설정되어 있습니다. 대부분 콘텐츠나 게임 아이템 구매에 쓰이지만 정식 등록 업체를 통해 현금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. 진행 과정은 매우 간단합니다. 먼저 휴대폰 통신사 어플에서 본인의 소액 한도를 확인하고 업체 홈페이지에서 상담하기를 누른 후 예상 수수료와 실입금액을 문자로 고지받습니다. 그 다음 본인 명의 휴대폰으로 상품권을 결제하고 승인 화면이나 영수증을 전송하면 평균 5분 내외로 계좌에 현금이 입금됩니다. 예를 들어 20만원을 결제했다면 약 16만원이 입금되어 주말 동안 필요한 생활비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반드시 유념해야 할 점은 소액결제 현금화는 다음 달 요금 청구서에 전액 합산된다는 겁니다. 따라서 상환 계획을 세우고 무분별한 반복 사용은 피해야 합니다. 미납, 연체로 이어질 경우 더 많은 수수료를 부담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. 소액결제 현금화는 급전이 필요한 순간 가장 빠르고 간단한 해결책이지만 현명한 사용 습관이 꼭 필요합니다. 아래 댓글에 안전한 공식업체 링크 남겨두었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